삼월 삼십일일 월요일. 나는 아니지요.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자리를 잡고 앉아서 먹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고 있는 사람이 나를 넘겨줄 것이다. 그들은 근심에 쌓여 나는 아니지요? 하고 예수께 말하기 시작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는 열둘 가운데 하나로서 나와 함께 같은 대접에 빵을 적시고 있는 사람이다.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팔 사람이 자기들 가운데 한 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을 들은 제자들은 나는 아니지요 하고 예수님께 물었어요. 제자들의 마음은 걱정과 슬픔으로 가득했어요. 함께 나누며 지냈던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 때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요? 나의 생각을 적어보세요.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것은 너무 슬픈 일이에요. 언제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함께해서 정말 기뻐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